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놀러 왔는데요. 어디 왔느냐? <laughs> 비행기 타고 스위스 왔어요. 비행기 타고 스위스 와가지고. 근데 제가 미니카 고수잖아요. 제가 미니카를 안 가지고 올 리가 없죠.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이거. 아니, 잠만. 잠만, 아, 진짜 내가 방금 새로 업그레이드 했는데 <laughs> 공개하면 어떡해요. 자, 그럼 제대로 공개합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쟤 뭐야, 엄마?
동영상 찍잖아.
유튜브. 유튜브 찍는.
짜잔! 네, 오늘 제가 기차에서 <laughs> 기박하면서 제가 만든 미니카인데요. 이제 제가 요것만 이제 요거랑 요거만 제가 오늘 기차에서 달았거든요. 네, 해가지고 오늘은 저 색종이가 저기 짐칸에 있지, 그치? 아, 여기 있어? 아, 아니, 여기 색종이 없잖아. 아마도 짐칸에 있을 겁니다. 짐칸에. 네, 해가지고 오늘은 접지는 않고 접는 거는 이따가가 아니라 한국 코리아. 네, 다시 그냥 집으로 돌아가가지고 찍겠습니다. 하고 오늘은 그냥 제가 새로 접었잖아요. 그때 새로 접었으니까 그만큼 빨리 조금 보여주고 싶은 느낌이 와가지고 그냥 제가 기차에서 찍는 거예요. 게다가 스위스에서. <laughs> 그리고 지금 이거 2층 기차거든요. 이거 저 2층 기차는 처음 봤어요. 경치 보여줘, 아빠. 경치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경치가. 와, <laughs> 정말 좋지 않아요, 여러분? 네, 그럼 미니카 더 한번 보시죠. 10초 동안. 아니, 1분. 1분 동안. 누나, 1분 좀 세줘. 1분 봐줘. 아빠 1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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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응. 그렇구만. 됐구만. 네, 됐습니다. 여러분 보셨어요? 뭐 보신 것 같은데? 응. 하여튼간에 일단 이걸 접을 거고요. 특징은 머리가 하나, 둘, 세 개.
저것들 호수야? 응. 여기 바다.
세 개 달렸단 거예요, 세 개. 네, 지금 방금 호수를 보여드린 거예요. 네.
레만 레만 레만.
레망 호수라는데요.
누나가 조용히 하래요. <laughs> 레만 호스라고 하는데 일단 자, 봐봐요.
이제
일단 특징이 머리가 하나, 둘, 셋, 세 개나 달렸어요. 그것도 종이가 제가 여러 가지로 만들어가지고 일단 종이가 몇 개인지 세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아니 하나, 이게 두 개가 하나, 이렇게 세 개가 한 장,
저 건너편은 프랑스고
하나, 둘, 셋, 넷,
저쪽이? 음.
레만호 있으면 반은 스위스고 반은 프랑스거든.
아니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호수도? 호수가 한 사람, 저 보이네.
응, 보이지?
되게 크게 보인다.
여덟,
지금 우리 가는 데가 저기네.
어, 건너편 저기 맞아. 프랑스.
어, 저 빨간 줄이 우리 가고 있고, 동그라미가 가는 줄.
여덟. 그리고 이거 디자인 이 금색깔 있죠? 이 금색깔, 이 금색깔,
프랑스 맞아. 엄마 나
이 금색깔, 이거예요.
시험선 갈 때 프랑스 건너서 왔어.
이거 제가 지금 가리키는 이것, 이 금색깔까지 합해서 딱 9장 되겠네요. 9장.
햇빛
여러분 9장 맞나요? 한번 세보십시오.
그림이
참고로 얘랑 얘 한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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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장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게 홀리해.
한번 세보세요. 20초 드립니다. 20, 29, 28, 27, 16, 25, 23, 24. 경치 좋다.
나 레만호수만 젤라또 사서 1시간 앉아 있을 수 있어.
헐. 여러분 지금 아빠가 지금 그 경치 보여주고 있거든요. 다시 세보세요.
조금만 조금만.
잠깐만. 댓글하고 한다. 자, 다 세셨으면은 네.
이 바닥이 뭔데 아직도 왜 파라니?
그럼
녹은 거 아니야?
응?
녹은 거 아니야?
아니, 풀이 말라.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음 시간에는 이 미니카를 접는 거예요, 여러분. 기대하세요. 이게 난이도가 엄청 어려워요. 그것도 진짜 제가 진짜 고생하면서 만든 거예요, 이거. 여기 찢어졌어요. 그리고 봐봐요. 이 찢어졌잖아요. 찢어졌어.
보이세요, 여기? 찢어진 거? 네, 찢어진 거 보이시죠, 여기? 저는 보이는데요, 카메라 봐서. 네, 이 찢어졌어요. 제가 너무 공들여서 해서 찢었어, 이게. 그래가지고 모양을 자꾸 잡아야 돼요. 잠시만요. 풍경 보여줘. 풍경 보고 있어요. 이거 떨어뜨리면 또 손봐야 돼요, 이게. 봐봐. 이제 다시 미니카로. 네. 제가 방금 손봤어. 이게 여기 뒤에 보시면 구멍이 뚫린 거 보이실까요? 뚫린 거 보이세요?
봐봐, 되게 훌륭하지 않아?
보이시죠? 네, 이렇게 그냥 공들였답니다. 공을 들였네. 짜잔.
맞아요. 그거 끝내지.
아, 그리고 여기 아래도 종이 있어가지고 얘가 한 장 얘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접을 이 미니카 기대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끝났다. 다행이다.
바이바이.